안녕하세요. 박지우 점장입니다. 인셀덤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클렌징 오일입니다. 첫 번째는 클렌징 오일로 모공 속까지 깨끗하게 클렌징을 해볼게요. 클렌징 오일을 얼굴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여러 번 문질러주세요. 문질러주세요. 이렇게 여러 번 문지르시고 난 다음에 손에 물을 좀 묻혀서 다시 한 번 더 롤링 해주세요. 얼굴에 물을 묻혔어요. 이렇게 하얗게 된답니다. 오일이 하얗게 되면 또 문질문질 하셨다가 요거 물세안 해주시면 돼요. 짠! 세수를 하고 왔어요. 손에 물기가 좀 있는 상태에서 파우더 정도 하셔서 잘 녹여주세요. 거품으로
각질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좀 부족하면 하셔서 충분히 다 녹여주세요. 알갱이가 다 녹을 때까지. 거품이 또 많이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일 분 이상 각질이 다 녹을 때까지. 각질이 조금 녹을
때까지 이렇게 하고 기다리셔도 돼요. 네, 세안을 하고 왔어요. 물기만 털어낸 상태에서 오일 미스트, 오일 미스트 요거는 흰색 거품이 생길 때까지 흔들어주세요. 오일 미스트 뿌려볼게요. 오일 미스트가 흡수되고 나면 calming 젤 발라볼게요.
카밍 젤은 손바닥에 말고 손등 위에 듬뿍 충분히 문질러 주세요. 금가루가 들어있어서 중금속을 배출시켜주고 수분 폭탄이에요. 얼굴이 촉촉해진답니다. 다음은 퍼스트 패키지 부스터와 세럼 올려볼게요. 부스터는 화학 성분은 없지만 눈에 들어가면 따가워요. 그래서 눈을 가리고 뿌려주시거나 눈을 감고 뿌려주세요. 흐르는 것은 눈썹 위에서 이렇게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흐르는 거 턱 끝에서 정리해주시고 코에도 뿌려볼게요. 코끝에서 살짝 정리해주시고 세럼. 저녁에는 팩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듬뿍 써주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양만큼 써주시면 되고, 아침에는 조금만, 아침에는 요만큼, 저녁에는 듬뿍. 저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다음은 부스터를 한 번 더 뿌려볼게요. 흐르는 것만 살짝 내 피부 위에 약 바르듯이. 그리고 아침에는 아까 조금만 하셨죠? 전체 다 그냥 문질러 주세요. 아침에는. 저녁에는 최대한 많이 흡수를 시키셔야 되니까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얼굴 전체에 다 하셔야 되죠. 이마도 해볼게요. 내가 조금만 쓰고 싶다는 생각 드시면은 조금만 하시면 돼요. 한 줄만 쭉 하셔도 돼요. 듬뿍.
얼굴 위에 부스터가 축축히 뿌려져 있으면 이렇게 세럼이 잘 흘러요. 세럼이 이렇게 잘 흐른답니다. 또 부스터 한번 뿌려줄게요. 많이 문지르지 마세요. 리포좀 캡슐이 터질 수 있으니 살짝만 만져주세요. 흡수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부스터와 세럼이 흡수되고 나면 액티브 크림 발라볼게요.
저녁에는 듬뿍 발라주세요.
피부색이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르시고 흡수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돼요. 액티브 크림 이렇게 바르시고 주무시면 돼요. 예뻐진 얼굴로 또 만나요.